이 영상은 카지노 팔 화에 대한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아직 본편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엘플릭스의 엘입니다. 오늘 드디어 카지노 마지막 화가 공개됐습니다. 일단 전 결말 부분에서 두 번 정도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미친 결말이어서 마지막 화여도 아쉬움보단 여운이 더 큰 것 같은데요. 일단 팔 화의 제목부터 보면 강제 송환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여기에 중의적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표면적인 의미로는 진영이의 강제 송환인데 여기에 무식의 강제 송환이 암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상구는 승훈과 함정을 파서 무식을 한국으로 강제로 돌려보내려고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정말 결말까지 보면 여기에 또 다른 의미가 더 껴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무식이 죽어서 한국으로 강제 송환된다는 의미인데요. 죽은 무식의 몸은 결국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 돌아갈 것으로 보인다는 점에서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말을 리뷰하기 전에 모든 떡밥들이 어떻게 회수됐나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진영이 사건은 이전 영상에서 예측한 대로 실제 사건과 거의 구십구 퍼센트 똑같이 흘러갔습니다. 여권 말소로 인해 불법 체류자로 체포된 점, 필리핀에서도 범죄 혐의가 있어서 바로 송환이 어려웠던 점, 그리고 수용소가 너무 열악해서 얼마 못 버티고 자발적으로 한국으로 귀국한 점, 또 대한항공기에 올라탄 다음에 살인교사 혐의를 고지한 것까지 실제 사건을 제대로 고증했습니다. 물론 극중에선 한국항공으로 나왔었죠. 실제 사건에서도 담당 코리안 데스크 경감은 이민국이 외부 작전을 잘 안 하려고 해서 스케줄을 잡기 어려웠다고 인터뷰했는데 이 대사가 그대로 팔 화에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이민국 담당자가 쿨하게 범인 송환에 동의했다고 했는데 극중에선 한번 튕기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 이민국 국장은 사실 이전에도 얼굴을 비췄었죠. 바로 시즌투 오 회 삼십삼 분 구간에서 정권 교체 후 다니엘이 새로 임명된 장관들 면담을 할 때였는데 이때 유일하게 무식의 입국을 반대한 게 이 이민국장이었습니다. 정의감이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승훈의 간곡한 설득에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팔 화에서 드디어 이재훈이 등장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예측한 것처럼 고회장의 심부름을 받고 무식을 제끼는 역할로 나오는데요. 무식을 제끼는 게 한국이었고 이 사건 때문에 무식에게 상처가 생기는 것까지 맞춰버렸습니다. 아무튼 마지막에 나왔는데 꽤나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웃음소리가 거의 조커에 빙의한 수준이었죠. 시즌 쓰리가 나온다면 이재훈이 주연으로 나와도 괜찮겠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무식이 없는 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카지노 차기 시즌이라는 타이틀 자체만으로도 무조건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예측한 것처럼 고회장이 어김없이 나왔는데요. 이 장면은 너무 급하게 마무리 지은 느낌이라 아쉽긴 했습니다. 육백억을 준다고 하니까 갑자기 다 해결된 걸로 정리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결말을 보고 나니 고회장은 여전히 육백억을 못 받게 됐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육백억 물귀신 느낌인데 이 육백억을 찾으려고 시즌쓰리에서 다시 얼굴을 비출 가능성도 작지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화에서 빛을 발한 게 존인 것 같습니다. 등장할 때마다 톰하디 브금이 들리는 듯한 간지 캐릭터였는데 마지막에 다니엘 형한테 몇 대 맞고 나서 분노조절장애 캐릭터로 승화합니다. 초사이언처럼 비명을 지르는 장면이 몇 번 나오죠. 생각해보면 존 입장에선 무식을 죽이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존은 처음부터 끝까지 무식에게 진심이었는데 결국 무식이 라울을 안 건드렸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자기가 곤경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육백억까지 수수료 없이 그대로 전달하고 비밀까지 지켜줬는데 말이죠. 이렇게 보면 무식이 배신한 사람은 꽤나 많습니다. 더 찾아봐야겠지만 지금 생각나는 사람만 해도 빅보스, 존, 고회장이 있죠. 특정 시점까지는 무식이 굉장히 의리 있는 사람이고 사람을 죽이지 않는 원칙을 갖고 있다고 믿었는데 사실 돌이켜보면 무식이 자기 입으로 말했듯이 돈이 항상 먼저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에 따라 배신한 것처럼 자신도 똑같은 방식으로 배신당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총격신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일단 여기서 총을 쏜 순서를 보면 존이 등장하자마자 마크, 승훈, 무식을 다운시킵니다. 존 입장에선 무식만 죽이면 됐기 때문에 난사를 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서 상구가 존을 다운시킵니다. 단순히 위협적이라서 죽인 걸로 볼 수도 있겠지만 상구는 이미 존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아끼던 필립을 죽인 일에 가담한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죠. 따라서 상구는 개인적인 원한으로 존을 죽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때 존이 무식을 죽이려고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식을 보호하려는 의도도 조금 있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구를 다운시키는 건 무식이죠. 무식 입장에선 자기를 마무리 지으려고 다가오는 존을 대신 처리해준 건데 이때 자기를 배신했다는 이유로 십육 년간 동생으로 지낸 상구를 고민도 없이 죽여버립니다. 여기서 차무식이란 사람은 자신의 감정에 따라 사람을 쉽게 죽일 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식이 끝까지 믿은 건 정팔이가 유일한 것 같은데요. 정팔이가 상구를 함께 데려왔을 때 무식은 떨떠름한 표정을 짓습니다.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었다고 했지만 어쩌면 입에 발린 소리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끝에 가서 정팔이를 죽이지 않은 것도 정팔이만은 진짜로 아끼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화장실을 가게 된 장면이 바로 정팔이가 무식을 제낄 때입니다. 이때 밥 먹고 있다가 거의 뿜을 뻔했는데요. 이때 정팔이가 왜 무식을 죽였을지 고민이 꽤 됐었는데요. 사실 이때 소정을 죽인 원한 때문에 죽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상구가 총을 줬을 때도 마다하고 조용히 한국으로 돌려보내자고 한 사람이 정팔이죠. 따라서 저는 정팔이가 두려워서 죽인 것 같이 보입니다. 무식이 정팔을 죽이려고 했을 때 이미 엄청 쫄아 있었고 돈가방을 옮기고 나서도 무식은 계속해서 총을 들고 있죠. 상구를 죽인 걸 보고 자기도 죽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간 기회를 잡아서 죽인 것이죠. 이때 보면 총을 쏘고 나서도 후련함보다는 두려움이 더 커 보입니다. 여기까지 팔 화 결말 리뷰를 해봤습니다. 조금 급하게 끝낸 느낌이 없진 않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떡밥은 초스피드로 다 회수한 것 같은데요. 시즌 쓰리가 꼭 나오면 좋겠고 이왕이면 마지막 총격신은 무식의 꿈이었고 다른 스토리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
이렇게 넷플릭스에서 뭘 봐야 할지 몰라 결정장애를 겪는 분들을 위해 만든 채널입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의 넷플릭스 뽕 뽑으시길 바랍니다.